안녕하세요. 다우코리아 배준영입니다. 저희는 구급차 살균 소독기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구성품을 보면요. 이렇게 브라켓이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사용 설명서가 있습니다. 차량하고 연결할 수 있는 연결선, 작동할 수 있는 리모컨 이렇게 있고요. 정기적으로 교체할 수 있는 필터입니다. 차량을 연결했을 때 이렇게 연결을 하시면은 전원이 들어오고요. 가장 처음에 전원을 넣으면은 공기정화 상태가 됩니다. 같이 살균 소독 버튼을 눌러서 하면은 대원들을 보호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대원들께서 출동이 끝나고 또 도착하셨을 때는 또 강하게 살균을 해야 되니까 이렇게 기능을 주시면은 1시간 동안 강력하게 살균을 하고 멈추는 기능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은 오염이 심하면은 보통 한 2달 아니면 다 정기적으로 3개월에 한 번씩 이렇게 옆에 필터를 이렇게 교환해 주시면은 더 편안하게 또 살균을 잘 공급받을 수 있을 겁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으로 설명드릴 건 분만 세트입니다. 네, 출산의 응급처치를 하기 위해 만든 키트고요. 저희가 지금 구급차 내가 적재할 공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최대한 슬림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요 뒷면에 보시면 같은 건데 구성품 내용과 수량과 그리고 제조 일자 그리고 유효기간 만료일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요거를 보시고 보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요 안에는 응급으로 처치할 수 있는 구성품들이 있습니다. 멸균 거즈 2x2, 멸균 거즈 4x4, 외과용 멸균 글러브, 태반 겸자, 태반 저장팩, 탯줄 클립, 일회용 멸균 패드, 일회용 흡인기, 탯줄 가위, 기저귀 신생아용, 산모 패드, 신생아용 속싸개, 물티슈, 알코올 swab, 수건 등이 있습니다. 네. 지금부터 설명드릴 것은 IV 컨트롤 세트, 수액 세트라고도 불리기도 합니다. 네, 구성품으로는 챔버, 그리고 유량 조절기, 그리고 정량 조절기가 있습니다. 정량 조절기는 시간당으로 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정확하고 굳이 이렇게 계산해서 누르실 필요 없이 조절해서 맞추셔가지고 시간당으로 양을 정확하게 두실 수 있으십니다. 네. 예.
저희가 갖고 나온 장비는 교육용 제세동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심전도, 그리고 NIBP, SpO2, 그리고 12lead, 그다음 pacer까지 가능한 제품이고요.
장비를 ON을 시키시게 되면은 CU 로고가 뜨면서 자가적으로 진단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작동을 하실 때는 처음부터 설명을 드리면 SpO2 라인 같은 경우는 커넥터가 화살표 방향이 표시가 되어 있거든요. 표시가 되어 있는 부분을 위로 향하게 하신 후에 장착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ECG 라인도 방향이 오른쪽으로 나 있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장착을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NIBP cuff는 확장 케이블이 방향은 없습니다. 방향은 없고 상태로 눌러주시면 바로 결석이 되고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지금 보시면 lead fault라는 문구가 뜨고요. 그리고 SpO2 커넥터를 연결하십시오라는 문구가 뜹니다. 이 상태에서는 리모컨을 아무리 작동을 해도 작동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ECG 버튼이 있고요. ECG 버튼이 있고 NIBP 버튼이 있고 PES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SpO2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버튼을 눌러 주셔야지만 이렇게 심전도 리듬이 나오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SpO2 버튼도 눌러주시면 SpO2가 작동하도록 되어 있고, NIBP 버튼도 눌러주시면 이렇게 NIBP 수치가 올라가는 거 보이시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제일 중요한 PES 버튼인데요. PES 버튼을 눌러주셔야지만 이 상태에서 AED 모드로 돌아갔을 때 PES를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PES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모니터 상단에 이렇게 PES 버튼 문구가 뜨고요. 그리고 산소포화도도 연결됐다는 문구가 뜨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도 바로바로 리듬이 12가지 리듬이 있고요. 리듬을 바로바로 바꾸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교육생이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를 교육을 하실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지금 여기 모니터 모드에서 AED 모드로 돌아가시면요. 지금 심전도를 바로 분석을 하실 수도 있어요. 분석을 하시고 리듬을 읽은 다음에 분석을 시작합니다. 지금 리듬이 분석이 다음에도 전기 충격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필요하지 않다는 문구가 나오고요. 다시 돌아가시면 여기서 VF라든지 리듬을 바꾸신 다음에 하실 때도 돌아가시면 지금 이 상태 보시면 분석을 하는 모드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렇게 바로 분석을 하는 모드가 있고요. 그리고 샥을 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쇼크 링크 표시가 되고요. 수동 모드 가능하시고요. 수동 모드에서도 뭐 200줄 차지를 누르신 다음에 패치를, 이게 패치라고 생각하시고 패치를 연결하시면 여기서 충전을 하게 됩니다. 충전을 하게 되면 샥까지 나가는 것까지 훈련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리모컨 설정 같은 경우는 처음에 장비를 구매하시게 되면은 리모컨을 받으시면 이렇게 번호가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번호하고 이 교육용 제세동기하고 번호를 맞춰 주셔야 돼요. 맞추실 때는 RF 채널 선택이 있습니다. 채널 선택해서 누르셔서 4번으로 설정해 주시고 나가셨다가 정확하게 이제 페어링이 되기 위해서는 한번 끄셨다가 키시는 게 정확합니다. 그래서 다시 메뉴키 들어가 보시면 장비는 리모컨 설정은 변동이 없습니다. 그래서 한번 잡아놓게 되면은 페어링이 끊어질 일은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나가시면 시나리오 설정이 있는데요. 시나리오 설정 같은 경우는 여기에 이제 기본적으로 6가지 시나리오를 저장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순서대로 저장을 하시는데 1 시나리오에 들어가셔서 start ECG를 뭘로 할 거냐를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 순서대로 나열해서 그 다음 리듬을 뭘 줄 거냐, 이런 식으로 설정을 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시나리오로 들어가셔서 여섯 번째까지 설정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 중간중간에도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리모컨으로 다 변경이 가능하십니다. 기타에 들어가 보시면 지금 자가진단 테스트 모드가 있어요. 요거는 실제 장비하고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들어가 보시면 수동 키를 한번 돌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충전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그리고 샥 버튼 눌러주시고,
패드 케이블을 연결하십시오. 패드를 부착하십시오.
이 상태에서 오디오가 잘 들리셨으면 OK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실제 장비 같은 경우는 샥이 누르고 나서 샥 진행까지 되는 부분이 있는데 요거는 실제 장비가 아니다 보니까 샥이 나가는 거는 삭제가 됐고요. 그래서 장비 오프 해주시는 것까지 해서 자가진단 테스트는 마무리가 됩니다. 이게 실제 장비가 아니다 보니까 전기적인 신호가 가지도 않고 전기 샥이 나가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모니터로만 사용하시기 때문에 2시간 이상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네. 이제 12lead 관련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12lead 같은 경우는 ECG 라인을 교체를 해주셔야 되고요.
교체를 해주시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ECG 버튼 한 번을 눌러주셔야 됩니다. 눌러주시게 되면 바로 화면이 뜨진 않고요. 이 상태에서 12lead 시작 버튼을 눌러주셔야 이렇게 12lead 리듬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리듬을 바꾸시면 바꾸는 대로 바로바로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멈춤을 누르시면 다시 3lead 모드로 돌아가게 됩니다. 2채널 모드로 돌아가게 되고요. 예. 이렇게 해서 이 장비 설명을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